이런 모습 보면 멋있어 보이나요? 다음 영상을 보고 다시 생각하세요.
벤츠 350 디젤 신형 2017년 이상 되는 거 직렬 6기통. 이거는 엔진이 여름에 비 맞았을 침수차인데 엔진이 안 돌아가니까 이제 올 분해해 가지고 싹 수리를 해야죠. 다. 수리기간 한 일주일 정도, 일주일? 실린더 뭐 다 가공 다 해와야 되니까 이거는 부속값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이런 거 이제 크랑크가 안 돌아가니까 분해하기가 좀 힘들죠. 예, 올 분해해야죠. 올 분해해서 가서 실린더 가공 다 해오고, 물 들어간 게 배기 쪽으로 이렇게 다 썩었어요. 물 들어갔으니까.
아, 물 들어간 건 이걸 보고 하시는구나.
흙탕물이 들어갔으니까 엔진이 일단 안 돌아가니까 이게 이제 부식되는 거고, 속에는. 뭐 엔진은 크게 지장 없어요. 전자 쪽만 침수되면은 문제가 많지, 엔진 기계 쪽으로는 다시 수리 다 해고 하면은 똑같으니까. 베어링, 크랑크 베어링 종류 많이 망가져서 녹나고 썩었으면은 못 쓰니까 그런 거 바꿔야 되고, 피톤, 링구, 실린더는 가서 구멍을 파가지고 sleeve boring을 해야죠. 스탠다드로. 에로? 그렇죠. 엔진은 살릴 수 있죠.
거예요?
네, 거의 문제 없다고 봐야죠. 엔진 부속만 제대로 수리해주면은 크게 지장이 있을 건 없어요. 탁물이죠.
와, 이거 흙탕물로 그냥.
물 들어가서 이렇게 다 썩잖아. 아, 이제 가공을 해서
와,
스탠다드 만들고 해야지. 야,
야, 이거, 와.
베어링 깨끗하죠? 베어링. 내가 보기엔 물이 완전히 많이 먹은 것 같지 않아요. 약간의 침수는 있었는데 메달 베어링은 깨끗해요.
네.
이게 차량이 운행 도중에 그 물 침수 지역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connecting rod가 이렇게 휘는 거예요. 이렇게 휘면은 엔진이 딱 서죠. 예, 이게 흡기 에어클리너 통으로 에어클리너 필터 있는 쪽으로 물이 유입되면서 순간적으로 connecting rod가 이렇게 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다가 딱 서는 거지, 차가.
아니, 쇠가 휠 수 있다고요?
예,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connecting rod가 완전 U자로 휘었어요.
와, 쇠가 휠 수도 있구나.
그러니까 이게 달리는 속도도 이 압축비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휘는 거예요. 예, connecting rod가.
장마철 안전운전하시고 침수지역 주차는 각별히 주의하세요. 또 함부로 개울이나 침수도로 진입은 피하시길 권해드립니다.